공격이나 해야겠다. 에이.
시골 메시. 아, 오늘 존나 웃겨.
아, 네. 스나이면 올라갈 때 갈걸. <laughs>
아,
음.
와, 세레모니까지. 아, 세레모니까지. 대박, 대박.
제대로 찍었다, 형. 제대로 찍었어.
자, 하이라이트다, 하이라이트.
이거 쇼츠 올려야 돼요, 쇼츠.
핑크는 혼자 비 안 온 팀 같아요.
응, 그러니까.
발목이 너무 안정적이야.
음.
아,
약간 조금 중 잘하는 사람들 다 모여있어 저기.
응.
지금 딱 밸런스 딱 맞잖아. 수비이고 정남이 형이 응, 영호 잘하고.
그러니까. 아, 근데 다, 다 잘하셔가지고. 우와. 그 어떻게 미끄러운데 저게 되지? 와, 이걸 빼네. 오.
중거리 때려 중거리. 미끄러우니까
알겠습니다.
조금만 조금만 너무 급해. 천천히 천천히.
그러니까 왜 이렇게 급한지 모르겠어.
어, 조금만 천천히 하면은
이야, 잘 열었다.
됐다.
이야.
와.
아, 핑크.
아씨, 잘 안 찍혔어. 아씨.
아, 핑크 폼 미쳤네.
응, 핑크 지금 계속 연승이야 계속.
<laughs> 저, 저 나이스 패스. <laughs>
어, 저도 영승인 줄, 저도 청운인 줄 알았는데 형들이 다 영승이라고 해가지고.
인주, 인주 형님, 인주 형님. 인주 형님. <laughs>
야, 모르면 나처럼 가만히 있으라고. <laughs>
왜 아무도 체크를 안 걸었어?
아, 이럴 때 위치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어. 수비할 때.
수비할 때.
네. 길목을 차단하는 게 먼저겠죠?
그치, 길목, 길목 벌려주고.
이렇게, 이렇게.
응. 다시 뒤로 백해주고 이럴 때. 근데 꽤 어려워 그렇게 하기가. 한 진짜 너무 어려워. 다시 뒤로 백.
와, 잘 넣었다. 붙었다, 붙었다. 아, 까비. 이걸 또, 우와. 이걸 그대로 살리고. 와, 까비, 까비.
저 서한이병 걸려갖고 저거 <laughs> 저 꼬발로 <laughs> 얼마 아니었어? 아씨 미안해.
아, 괜찮아.
<laughs> 꼬발 같았어.
오, 전환.
다시 다시. 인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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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려주고 저 벌려줘 벌려줘.
이런 거 너무 잘해.
그렇지.
아, 너무 늦었다. 아, 늦었다.
아, 아 인주 핸들.
형, 제가 찍.
응.